개학할 때 초보 모음.
떨려라. 애들 많이 변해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떨린다. 나 자리도 못 찾을 것 같은데. 떨려라. 떨려라.
광자야, 어디가?
여기야?
너 지금 팔 건 밖에서 해야지. 이미 다 이제 빨리 다 앉기나 해.
다 들어와놓고 뭐해? 앉아.
내가 너무 떨려가지고 너무 떨렸어.
덕구야 뭐해?
에이, 나 일기 쓰고 있어. 야, 우리 12월 달에 뭐였지?
야, 30일 전에 일기를 왜 지금 쓰고 있어?
아, 밀려서 그렇지. 빨리 알려줘. 우리 12월에 뭐였지? 뭐였지?
얘들아 안녕.
안녕.
야, 내 자리 어디야? 야, 내 자리.
네 자리 기억 안 나나?
내 자리 어디지?
자리를 못 찾는다고?
어디지?
동산이 자리가 어디였지?
아, 여기 앉아야겠다.
야, 여기 나 있잖아.
개학할 때 중수 모음.
너무 많아. 야, 얘들아 반가워.
나 취향이다.
아! 엽떡이었나? 맞지? 육떡? 엽떡? 맞지? 치토스 반갑고.
야, 애들 이름을 왜 다 까먹었어? 내 이름은 뭐게? 나는 맞추겠지.
광진아.
광. 출석 부르겠다. 2반 정광자. 네. 맛동산.
네.
오덕후.
예.
그래, 다 왔제?
시노부 출석 안 부르셨잖아요.
헛소리 좀 하지마. 여기 2반이고 착각해서 바보처럼 잘못 들은 사람 없제?
개학할 때 고수.
야, 동산이 왜 이래 안 오노?
그러니까.
그러게.
안녕 얘들아.
뭐야 이게, 동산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야, 니 왜 이래 탔노?
아이, 자연에서 자니까 좀 탔다.
촌이 아닌데.
야, 머리도 타고 다 타버렸어.
개학할 때 신급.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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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전화가 이래. 전화가 뭐 49통 왔노? 오늘 개학날이었지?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어쩌노. 뭐야, 전화 왔네. 교장쌤 전화. 여보세요.
정광순 해고야 해고.
해고라고 해? <laughs> 망했어. 새 학기부터 잘해볼라 했는데 첫날부터 잘렸네. 아, 진짜로, 진짜.
에필로그.
노래 하나 불러줘.
오늘도 나는 저부라지겠지.
고향, 그곳 이것도 저것도 아닌 그곳, 그곳에 내가 없어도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를 안다고, 나를 안다고 말을 했지만 내가 그곳에 있는 것과 다름이 없다.
오늘도 나는 변하지 않는 것. 그건 바로, 그건 바로
명탈지 함부로 차지 마라.
엄마의 고무장갑.